나이스, 나이스.
Nice, nice.
응.
나이스.
오, 왔다. 아, 깜짝이야. 아, 얘 브리핑 됐겠는데. 시간 없어, 얘.
서린이래. 트윈이 서든한 지 한 10년 됐지 않아?
<laughs> 자, 나 일로 가는 게 맞나?
어, 글로 가야 돼, 글로 가야 돼.
할 수 있어.
자신있게, 자신있게.
너
짧을까봐.
총 들고, 총 들고, 총 들고. 자신있게 그냥 점프하면서 중 키지 말고 그냥.
그냥 자신감 있게 해. 괜찮아.
자신있게, 자신있게. 왼쪽 낚시 조심하고, 그 다음에 바로 개구 한번 보고.
이거, 오, 샤, 야.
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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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왼쪽에? 왼쪽, 왼쪽, 왼쪽.
응? 누가 튀기?
오, 이겼다, 이겼다.
샤, 샤, 샤.
트윈아, 너 진짜 잘한다.
야, 서린이에서 서든 흑룡으로 바뀌었어.
고마워. 아,
<laughs> 잘했다.
서통령 좋아.
야, 이걸 다행이다.
갬동, 갬동.
고생했어. 아.
우와.
와.